퐁아! 안녕하세요. 퐁퐁작가입니다. 퐁퐁이의 하루일기 툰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전에 그렸던 그림들을 한 번씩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꾸불꾸불한 선으로 되어 있는 약간 회색 계열의 쓴 툰은 이전에 한 11월 달에 그린 거고, 이때부터 약간 깔끔하게 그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갈색으로 그린 게 최근에 그렸던 그림이에요. 스케치는 이미 끝났고요. 선을 따라서 채색하는 과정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응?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한 4시인데요. 뭔가 밤에 찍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서 방불을 껐습니다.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썼고요. 진짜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눈이 많이 내리던데 퐁당이 분들도 눈이 그쪽에 많이 내렸나요? 원래 저는 눈 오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눈이 저번보다 되게 많이 내리니까 한번 나가서 퐁퐁이랑 푸근이 인형 가지고 나가볼까 해서 나갔다 왔어요. 그래서 오늘 있었던 일을 지금 그리고 있는 거예요. 퐁퐁이가 워낙 커가지고 그냥 들고 다니기에는 뭔가 좀 부끄러워서 에코백에다가 넣어가지고 다녀요. 푸근이는 조그마니까 확실히 좀 앙증맞고 귀여운 것 같아요. 글씨는 다 써가지고 이제 제가 스케치한 그림을 선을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러쉬를 제가 좀 수정해서 했었는데 어떻게 했는지 까먹은, 아마 6B 연필로 수정을 좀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저의 작가 캐릭터입니다. 이름은 아직 안 정해서 퐁퐁 작가로 하고는 있는데 뭔가 쩡이? 쩡이가 뭔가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네요. 원래 영상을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뭔가 이번 연도에는 영상을 많이 안 올린 것 같아서 좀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라도 더 올리는 게 추억이 되어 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새해 첫 곡 어떤 노래 들을 거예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로 들어보려고 해요. 근데 아직 정하진 않았어요. 그 전시한 영상 보셨나요? 그거 녹음을 안 해놔가지고 따로 녹음했다가 제 폰과 아이패드를 에어드롭을 했거든요. 근데 용량이 커서 그런지 이게 튕겨지면서 갑자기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패드가 망가진 줄 알았어요. 요즘도 살짝 망가질랑 말랑 되게 껐다 켰다 하면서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백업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무서워. 그리고 이제 새해니까 새해 목표 정하셨나요? 저는 항상 내년에는 꼭, 제발 내년에는 꼭 이모티콘 작가가 되는 거야 했는데 이제 그 꿈은 천천히 하는 걸로 하고 일본어를 공부해와서 자막 없이 보는 걸 목표로 가질 생각입니다. 그리고 카카오도 물론 도전은 하지만 네이버 오지큐로 좀 많이 도전해 볼까 합니다. 이번에 용회잖아요. 그래서 한 2주 전에 제안을 넣었었는데 아직 결과가 안 나왔어요. 결과가 요즘 늦어진다고는 하던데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내년에는 뭔가 캐릭터 만드는 그런 캐릭터 쉽게 만드는 과정? 그런 거 또 올려보려고 합니다. 뭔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돼줄 수 있는 영상도 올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들 릴스로 팔로워를 이렇게 쭉쭉 나가시는데 저만 약간 올라가기보다 내려가는 것 같아서 릴스로 올리려고는 했는데 그것은 뭔가 저만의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저만의 방식대로 하면서 천천히 팔로워를, 팬들을 늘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저는 이 브러쉬로 채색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다른 브러쉬로 한번 칠해볼까요? 자, 그리고 친구들, 실제로 만난 친구들을 배경으로 캐릭터를 만들고 있는데 한 친구가 캐릭터가 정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씩 제 캐릭터를 그려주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물론 존재하지 않는 그냥 캐릭터를 그릴 때도 있어요. 색깔이 화면에서는 잘 안 당겨지는 것 같긴 한데 되게 이뻐요. 겨울하면 떠올리는 드라마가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일런트라는 일본 드라마가 있는데 겨울 느낌 나고 뭔가 스토리도 되게 감동적이어서 좋아하는 편이에요. 사실 푸근이 개인 계정도 만들었었는데 이게 퐁퐁이 계정에서 올릴 때는 되게 반응이 좋았거든요. 확실히 개인 계정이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기도 하고 홍보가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서 계정을 지울까 생각도 했는데 이미 팔로우해주신 분들에게 뭔가 미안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놔두고 나중에 올릴 마음이 있으면 다시 올리려고.
퐁퐁이의 하루 일기툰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색연필 질감도 좋은 것 같은데 오늘 사용해보니까 이런 수채화 느낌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게 밑에 종이 질감이 있으니까 수채화 느낌이 확 더 잘 나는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올 한 해 동안 퐁퐁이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저의 로고를 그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쿠키 영상으로 퐁퐁이 사진과 영상을 뒤에 남겨놨으니까요. 꼭 봐주세요. 그럼 2024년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